네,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폐렴, 그 확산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오늘 두 번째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시카고시 부근입니다. 먼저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 우한폐렴 환자가 시카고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오늘 시카고 거주 60대 여성이 우한폐렴의 원인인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성은 최근 중국 우한을 방문하고 지난 13일 미국에 돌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DC는 우한폐렴으로 진단된 이 여성이 다른 사람들과 접촉은 제한적이었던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우한을 여행하는 동안에는 질병 증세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CDC는 현재까지 전국 22개 주에서 63명의 의심 환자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의심 환자 가운데 2명은 양성 판정을 받았고 11명에게는 음성 판정이 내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This is, though, an emergency in China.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